에스라서 8장 15절로 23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가시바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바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하샤야와 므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을 20명을 데리고 그때 내가 아하와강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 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아멘. 한 주간 또 우리 목사님과 함께 스가랴 말씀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은 줄 믿습니다. 많이 은혜 받으셨습니까? 네, 많이 은혜 받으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는 그 은혜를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받았다면 그 말씀을 삶에서 적용하고 실천하며 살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스가랴서를 통해서 어떤 말씀에 도전을 받고 어떤 말씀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한번 고민해 보셨습니까? 내 삶에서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원하시는가, 이러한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스가랴서를 함께 배우면서요, 저는 참 다시 한번 그 말씀에 대해서 참 많은 은혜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돌아오라고 하시는 그 음성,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시는 그 음성 가운데서 그럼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보았던 것 같습니다. 정말 그저 돌아가는 행위, 어떠한 성전에 나가서 하는 그러한 행위적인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돌이키고자 하는 그 울부짖음, 그 성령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애통함이 나에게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기회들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정말 삶 속에서 하나님을 더 간절히 찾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그 하나님께서 어떠한 하나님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피고자 합니다. 때로는 신앙생활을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환경이나 어떤 물건 또는 상황들을 통해서 비유하는 그런 일들이 참 많은데요. 저는 이 신앙생활이 이 장애물 달리기와 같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신앙생활은요, 그냥 평탄한 길을 그저 앞만 보고 달려가는 그러한 모습은 아닌 것 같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 앞에 어떠한 커다란 장애물이 나타나고요, 이 장애물을 뛰어넘어야지만 다시 달려갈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있기에, 우리의 신앙생활은 정말 이 장애물 달리기와 같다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진짜 신앙생활은요, 이 장애물을 만났을 때 나타내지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할 때 진짜는요, 진짜 하나님을 따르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이 장애물을 뛰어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장애물을 뛰어넘고 다시 하나님만 바라보며 달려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오늘 함께 보게 되는 이 에스라서에 나오는 에스라라는 인물은 그러한 장애물을 정말 훌륭하게 뛰어넘고 우리에게 그 장애물을 만났을 때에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잘 보여주는 그러한 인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에스라를 생각하면 이런 생각이 들지요. 에스라는 말씀의 사람이었다. 왜냐하면 에스라는 학사였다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이죠. 학사는 말씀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학자였습니다. 동시에 에스라는 제사장이었거든요. 하나님을 섬기고 백성들을 하나님께 이끌어가는 그러한 영적 지도자였죠. 그래서 그를 말씀의 사람으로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오늘 등장하는 이 에스라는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장손입니다. 한마디로 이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난 뼈대 있는 사람이란 것이죠. 이스라엘에서 본다면 이 에스라의 족보는 대단한 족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에스라가 처한 상황은요, 이러한 대제사장의 자손이라는 것, 그러한 것이 무의미한 상황에 있다는 것이죠. 그는 포로로 잡혀간 그러한 사람들 중에 한 후손이었을 뿐이고요. 그리고 그는 제사장이라고 말했지만 그가 살고 있는 곳은 바벨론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없었고요, 제사할 수도 없는 그러한 삶이었지요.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가 제사장이었다는 것이 무엇이 중요했을까요?
아무 소용없는 그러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에스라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이 제사장이라는, 그리고 제사장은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신앙을 가진 신앙인이라 한다면 이 에스라와 같은 그런 모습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내가 처해진 어떠한 문제와 상관없이, 내가 성도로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하나님께 부여받은 사명, 이 사명은 그 상황과 상관없이, 그런 어떠한 일들과 상관없이 포기할 수 없는 그러한 것이죠. 에스라는 그러한 사명을 붙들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에스라는 스스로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스스로 아닥사스 왕을 찾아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에스라는 철저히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중요한 결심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예루살렘에는 이미 성전이 재건되었습니다. 우리가 에스라서를 계속 봤었지요. 새벽을 통해서. 스룹바벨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성전이 재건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이 임재하실 거라 백성들은 믿었습니다. 그런데 성전의 건물은 재건되었지만 그 안에 제사가 올바르게 진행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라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 소원이 들었던 것이죠. 정말 그곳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계시는 그 성전으로 돌아가서 정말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리고 싶다. 정말 제대로 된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싶다. 이러한 소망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제사장의 그 사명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곳으로 돌아가야지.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야지. 이런 생각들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성전이 재건되었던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스스로 아닥사스 왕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나를 보내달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에스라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않아도 충분히 그곳에서 바벨론에서 잘 살 수 있었습니다. 왕의 인정도 어느 정도 받고 있었고요. 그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돌아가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닥사스 왕은 그것을 허락해 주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는 다시 그 소망을 가지고 그 사명을 붙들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은 늘 그렇습니다. 아, 정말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정말 제대로 신앙생활 해봐야지 할 때가 되면 어려움도 생기고요, 문제도 생기고요, 그런 일들이 우리 앞에 놓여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에스라 앞에도 그러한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죠. 어떠한 문제일까요? 본문 15절 말씀입니다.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지금 에스라는 왜 돌아오고 싶어 합니까? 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까요? 그곳에 재건되어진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제사하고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그 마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예배를 회복하고 싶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 하는데 이 예배를 함께 섬길 레위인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곳에서 함께 하나님을 섬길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에스라가 맞닥뜨린 문제인 것입니다. 에스라는 결국 여러 지역에서 족장과 명철한 사람들을 이렇게 모읍니다. 그리고 그들을 이제 보내게 되는 것이죠. 보내서 너희는 이제 레위인들과 성전 일꾼인 느디님 사람들을 찾아가라. 그리고 그들을 데려오라고 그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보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여기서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왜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레위 사람들이 다 한 사람도 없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왜 한 사람도 없었을까요? 레위인들은 성전에서 여러 가지 구중일들을 맡아서 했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제사하기 위해서요, 여러 가지 이 제사 제도를 따라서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섬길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을 해야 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 제사가 얼마나 멈춰져 있었을까요? 약 150년간 이 성전이 제 기능을 하지 않았고 제사를 제대로 드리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돌아가면 모든 것을 다시 새롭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돌아간다고 해서 이 레위인들이 받았던 대우들이 참 좋았느냐? 그렇지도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 그러한 삶으로 돌아가는 게 뭐가 좋을까라는 생각들이 들지 않았을까요? 힘든 그 일들을, 그 고된 일들을 내가 해야 되고, 오히려 지금 이렇게 포로로 끌려와 있지만 여기서 어느 정도의 자유와 어느 정도의 그러한 삶들을 보장받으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이게 더 편한 생활인데 내가 그곳에 가서 어떤 부귀영화를 누릴까? 이런 생각들이 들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어쩌면 이 레위인들은 한 사람도 나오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이것이 관건인 것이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에스라는 자신에겐 특별한 변수, 영적 비밀이 하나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생각해 볼 두 번째 문제라는 것입니다. 첫째는 이 레위인들이 오지 않았다는 것. 그러면 이 문제를 풀어나가야 되죠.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까요? 이 에스라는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18절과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18명과 하사뱌와 므라리 자손 중 여사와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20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 사람을 섬기라고 준 느비디 사람 중 성전 일꾼을 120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지금 레위인들을 불러왔다는 것입니다. 족장들을 통해서, 명철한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이들을 불러왔다는 거죠. 그런데 그 모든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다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까? 18절 말씀에 그가 말하기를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이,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 그것을 입었기에 이 일이 가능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늘 의지하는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 그것이 그의 영적 비밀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에스라만이 아니라 모든 신앙인들의 그러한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객관적으로는 정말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이지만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이 있을 때 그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라는 바로 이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힘입어 함께 유다로 돌아가기 위해 필요한 레위 자손 38명, 그리고 그들을 수종하는 220명의 사람들을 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레위인들과 성전을 섬길 일꾼들을 모을 수 있었던 모든 것, 이 모을 수 있었던 모든 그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셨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가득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사건의 일들, 모든 놀라운 일들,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개입하고 일하고 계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이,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의 삶에 동일하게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러한 고백을 하는 것이죠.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 그의 모든 삶 가운데 정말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결코 우리 삶의 어떠한 한 부분이라도, 어떠한 작은 한 부분이라도 그것이 나로 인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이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에스라가 한 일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을 고백하고 나서 그가 처음으로 한 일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21절 말씀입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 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지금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이 갖추어졌습니다. 레위인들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수종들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이제 돌아가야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야 하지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이제 자그마치 4개월, 5개월의 그러한 시간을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걸어서 가야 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보통 사람들은 이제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아, 4개월, 5개월 동안 그곳을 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길을 걸어야 할까? 그럼 나에게 필요한 양식은 얼마일지? 나에게 얼마나 많은 것들이 필요할까? 그리고 또 이동할 수단은 무엇이 필요할까? 우리가 걸어서 가면 더 많은 시간이 걸릴 거고 위험할 거고, 또 이 많은 인원들이 함께 갈 때에 혹시나 도적들이라도 만나면 어떻게 되지? 이러한 생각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러면 제일 먼저 뭘 해야 될까요? 아, 왕에게 한번 찾아가 봐야지. 왕에게 찾아가서 내 좀 도우라. 우리가 돌아가려고 하는데 어려움들이 있다. 먹을 양식도 필요하고 이동할 수단도 필요하고 우리를 보호해 줄 군대도 필요하고 좀 도와줄 수 없겠냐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것이 보통 많은 사람들이 어떠한 문제를 만났을 때 해결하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 에스라는 그 최소한의 조건을 갖춘 이후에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입니까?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을 찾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증거하는 것일까요? 지금 에스라의 행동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결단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22절 말씀을 보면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아뢰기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라고 증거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를 잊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증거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내가 말로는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분입니다. 선한 그 손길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고요. 우리를 위해서 좋은 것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증거해놓고 막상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이 아닥사스 왕을 찾아가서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먼저 이야기한다면 어떠한 생각이 들까요? 그리고 그 아닥사스 왕의 그러한 도움을 받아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다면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그것을 평가할까요? 뭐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이 우리 이스라엘 하나님을 찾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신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알고 보니까 아닥사스 왕 결국 다른 사람들의 그 도움을 받아서 그렇게 돌아간 거 아니냐, 이런 평가들을 받지 않을까요? 그래서 에스라는 결단하는 것이죠. 지금 나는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금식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거해놓고 나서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방법을 따라서 학연, 지연, 혈연, 부모 찬스 또는 친구 찬스, 여러 가지 이러한 우리가 가진 인맥들을 통해서, 우리가 가진 환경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진 않습니까? 우리가 이 에스라를 통해서 한 가지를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 한 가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보이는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사는 그 능력과 지혜가 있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에스라는 이 하나님께 금식을 선포한 것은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이 세상에, 이 세상적인 그러한 눈으로 세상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의지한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보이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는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으며 살아가기를, 그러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로는 우리가 늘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이 다 인도하신다, 그렇게 말하면서 막상 어려움을 만나면 세상 능력, 세상의 힘을 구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에게 더 이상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라고. 우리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주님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이러한 말씀을 통해 이끌어주고 계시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에스라가 아닥사스 왕에게 도움을 구하지 않고 우리와 우리 아이들과 모든 소유가 평탄하도록 하나님께 금식 기도를 하고 출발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라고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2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께서 이 에스라가 기도하는 그 기도에 응답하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응답을 받았을까요? 에스라가 금식 기도를 했기 때문일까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기 때문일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신 걸까요? 저는 이것은 금식 기도를 하였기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응답이라 생각합니다. 이미 에스라가 정말 그 아닥사스 왕에게 세상에 선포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선한 도우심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선포했을 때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그 기도를, 하나님의 그 백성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신 것입니다. 모세와 선지자의 기도처럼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 기도, 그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드리는 그 기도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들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러한 기도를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의 욕심을 위해서 드리는 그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선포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위해 기도하는 그 기도를 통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기도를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을 경험하려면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스가랴 말씀을 통해서도 계속 배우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 방법이 뭘까요? 하나님께 돌아간다라고 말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무엇이라고 배웠습니까? 우리 안에 애통하는 마음, 하나님을 갈급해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이라 배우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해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나타나는 그 모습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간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이 아닐까요? 그리고 그 기도의 결과로 우리는 응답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단지 눈앞에 있는 문제가 해결되는 것으로 그것이 기도 응답받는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 그것은 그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문제 해결이 결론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야기는 쉽게 끝나버릴 것입니다. 문제가 해결되는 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은 과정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그럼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어떻게 경험할까요? 우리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려야 한다는 것이죠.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이 아니라 그 기도하는 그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요구하시는 그러한 이유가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만나게 될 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게 될 때 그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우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그 선한 도우심을 바라보고 간절히 하나님을 찾을 때 만나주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문제가 해결되어서가 아니라 내가 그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내 안에 오는 참된 평안을 누리고 내가 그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내 안에 오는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을 체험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자신을 찾는 자에게 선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믿읍시다. 그리고 그분을 의지하며 기도합시다. 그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관계가 새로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로 인해서 기쁨, 정말 찬양이 우리 가운데 넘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적어도 이곳에서 기도하고 돌아갈 때는 적어도 내 안에 더 이상의 염려, 더 이상의 걱정이 남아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남을 통해 그 염려, 걱정이 다 사라지고 기쁨과 찬양으로 변하여서 정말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돌아가는 그러한 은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